하나님 앞에 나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성도가 거룩한 마음으로 거룩한 장소에 거룩한 예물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물을 드리려 지금 가까이 나오는 바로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아멘하는 여러분들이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물의 신앙의 자세의 표현이 바로 그게 바로 예물이에요. 그게 바로 예물이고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기도고, 그것이 바로 찬양이며, 그것이 바로 왕이요, 그것이 바로 아멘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구별되어 내 편을 하나님께 삼으려고 우리가 이렇게 신앙의 자세로 다바크 하는 신앙의 자세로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분명히 코르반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바크 무슨 말이에요? 가까이 나와보세요. 바로 코르반은 하나님께 더욱더 하나님을 내 편으로 삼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삼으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또 여러분 예물은 사람이나 특히 왕에게 여러분 드려주는, 왕에게 바쳐지는 선물인데, 이 예물이 또 무슨 말이냐? 왕이나 권세가 있는 사람에게 뭐 하려고? 잘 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잘 보여야 진급도 하고요, 잘 보여야 또 사랑도 받고요, 잘 보여야 존귀함도 얻고요, 잘 보여야 또 여러분 쓰임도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왕이나 권세자에게 충성하고 복종하는 태도로 내가 잘 보여서 내가 좀 충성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종하고 있습니다. 내가 합당합니다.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하여서 바치는 선물. 이해가 되세요? 이것이 바로 예물이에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나와 여러분, 하나님 부족한 내가, 죄인된 내가, 약한 내가, 내 죄를, 내가 하나님께 죄를 속량하기 위하여 나의 모든 죄를 다 희석시키고 사함을 받기 위하여서 새 힘을 공급받기 위하여 드려지는 여러분 제사요 물건이 하나님께 주여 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이것이 바로 뭐냐 여러분, 예물이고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은 받은 바 은혜대로 자기 자신의 형편에 따라서 내 감정이 아니에요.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대로 받은 바 은혜대로 할렐루야. 그 은혜 안 받은 성도는요, 늘 항상 계산하게 돼 있다니까요. 계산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되는 성도는 계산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의미를 아는 거예요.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누리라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나를 통하여 사용하시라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명철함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믿으시면 세상 것이 나에게 아무리 도전해 오는 것 가운데에, 세상 것이 도전하는 것 가운데 그 믿음과 신앙의 자세가 구별되지 않는 성도는 쉽게 넘어집니다. 쉽게 포기합니다. 쉽게 쓰러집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께 구별된 성도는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셔서 붙들어 주시면 나를 도우시는 자가 되어 주시나니, 세상에 그 어떤 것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심으로 내가 주님이 나를 붙잡은 순간 나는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리게 하시되 그 성도들이 누리는 모든 삶 속에 더욱더 능력 있게, 더욱더 빛을 발하고 더욱더 권세 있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모든 생각, 그들의 모든 삶의 자세를 주관하여 하나님과 교통하는 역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 종을 세웠음에, 제사장은 뭐하는 거예요? 자다 깨나 눈만 뜨면 하나님과 성도들 통해서 관계를 맺어 세상으로 구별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은혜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능력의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승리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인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믿음이 충만할지어다. 성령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더 보다 나은 믿음으로, 더 나은 그런 믿음으로 더 나은 믿음을 드려줄 수 있는 예물적 자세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의로운 자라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어떤 예물을 어떤 돈을 얼마큼 드렸느냐 이것이 아니고요. 여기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아벨이 가인보다 더 여러분들 나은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대로. 할렐루야.
자녀인 우리가요, 이 부모님들을 찾아가서 그냥 가서 요구르트라도 하나 빨대 톡 꼽아서 아버지 이거 드세요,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럼 우리 아버지 그래 알았어 고마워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에이, 딸 소용없어. 부부간에 싸우지 말고 나쁜 길로 가지 말고 말이나 잘 들으면 돼야. 그러니까 부모님의 마음을 뭔가 대접을 받는 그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뭐하게 하는 자? 평안케 하는 자녀. 할렐루야. 평안케 하는 자녀. 믿습니까? 그거면 되는 거예요. 그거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더 보다 나은 제사를 아벨이 가인보다 드린 이유는 뭐냐? 가인은 뭐가 또 눈으로 보여주는 부분이었겠지만 자기의 수고로, 자기의 열심으로, 자기의 애씀으로 내가 이 정도면 됐지, 내가 애쓰는 거 보여주는 거, 그것은 결국 은혜가 되지 않아요. 존경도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합당한 자, 부모에게 합당한 자, 죄종에게 합당한 성도, 부모에게 합당한 자녀, 합당하여서 그 마음의 뜻에 가장 합당하여 순복하고 나아가는 성도는 어느 곳에 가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복된 성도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별된 성도들의 여러분 신앙의 자세는 뭡니까? 그것은 예물입니다. 예물은 히브리어로 코르반인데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수단으로서 사용되는 것이 바로 뭐냐? 바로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만 더 따라서 합시다. 예물은 물질이 아니다. 구별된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의 나의 신앙의 자세다. 믿으시면 오늘도 구별됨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이 바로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가 구별된 예배요, 구별된 예물의 자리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자리가 희생의 번제고 예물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내가 먼저 구별된 신앙과 구별된 마음과 구별된 생각과 구별된 삶이 되려면 하나님께서도 내 삶 속에 임하셔서 내 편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심으로 사모하는 것들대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시는데 시편 20편 1절에 4절에 보니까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내 편이 되시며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들어주시리로다. 어느 곳에 가든지 머리가 되게 하시고 앞서게 되게 하여 주었으며 영적인 리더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쓰임받게 하여 줄 것이며 앞서 행하여 줄 것이고 꿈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때문에 그 나아갈 지경의 역사를 하나님 예비하여 주셔서 넉넉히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성소에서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예배당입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입니다. 너희가 이 성소에서 하나님과 교통의 역사를 영적으로 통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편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누구의 능력? 내 능력. 하나님의 권세가 누구의 권세? 내 권세. 그래서 하나님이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생의 모든 삶 속에 너를 붙들어 주시면 내 모든 소재, 예물되는 지금 예배, 예물되는 생각, 예물되는 마음, 예물되는 삶의 자세를 하나님이 모하시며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는 줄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고 어느 곳이든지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소제는 뭡니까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곡식으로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소제를 드릴 때 여러분 곡식을 드려지는데 곡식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꼭 같이 드려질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소금을 같이 드려지는 거예요. 소금은 왜냐? 정결과 여러분 불변을 상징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일상의 내 모든 삶 속에 때에 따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 가운데 먹으면서도 혹시라도 주여 내가 피땀 흘렸습니다. 내 능력입니다. 나나 되니까 이렇게 먹고 삽니다. 내 마음대로 합니다. 내가 할 것 같습니까? 안 합니다. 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무지하여 육적인 삶으로 우리가 혹여 교만하여 주저앉을까 하여서 소금을 쳐서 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변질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고 주여 나에게 소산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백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백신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안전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백신을 맞아서 많은 사람들은 불안해했으나 나는 예수 백신 맞고 이 백신을 맞았더니 평안할지어다. 죽다가도 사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까 정말분 집사님이 오늘 거룩한 성회에 왔습니다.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데 집사님 백신 맞았는데 괜찮으세요? 목사님 백신 맞고 죽다가 살아서 왔습니다.
예수 백신 맞았으니까 죽다가 살아온 줄로 믿어요. 할렐루야. 우리의 그 모든 생각과 신앙의 고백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인간의 생각으로 염려요, 불안이요, 근심이, 그 걱정이고, 야, 이러다 죽는 거 아니냐, 맨날 고통 중에 괴로움 중에 낙망하고 절망하는 그런 것들이 소금을 쳐서 변치 않는 믿음에 대한 굳건한 다짐하는 마음, 신앙, 믿음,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께 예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다는 거, 번제는 무슨 말입니까? 문자 그대로 가장 최고의 육식동물을 희생의 제물전제를 태워서 각을 뜨고 각을 뜨고 하나님께 불러 태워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살아가는 날들 동안 어떤 삶의 자리가 있든지 우리가 알고도 모르고 지으며 우리의 모든 삶 원하고 바라고 소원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속에 나와 여러분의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편이 하나님이 되어주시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새롭게 하여 줄 수 있으니, 구별하여서 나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불살라 드릴 때 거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무익한 생각, 내 연약한 생각, 내 악한 생각, 내 마음과 내 심령과 내 삶의 불안하고 초조한 내 모든 것들은 온전히 하나님께 온전히 불로 태워 불살라 드려버리고 드려버리고 다 불살라 드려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새롭게 조성될지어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합당하여 하나님의 친히 앞서 행하시는 은혜의 역사로 우리 가운데 구별되어 내 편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여 주시리라. 나는 그저 마음의 소원과 꿈을 안고 열심히 모으면 돼, 수고만 하면 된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좌우에서 호위하시고 뒤에서 밀어주시며, 믿습니까? 나의 등 뒤에서 내가 피곤하고 고단하고 한달지라도 주님 나를 도와주시는 주님이 나의 등 뒤에서 주님이 역사하는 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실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도와주시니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할렐루야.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 이것이 바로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소망 중에 날마다 꿈을 꾸고 분명한 믿음으로 곡조 있는 기도로 하나님께 먼저 내가 구별되어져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께서 구별되어 내 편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구별되어 내 편 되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시편 20편 4절에 보니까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이루어주실 소망을 삼지도 않고 하나님을 내 편을 삼지 않고 그냥 내가 알아서 한다라고 말합니다. 외롭습니다. 쓸쓸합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자기의 경험, 자기의 습관, 자기의 경륜, 자기의 고집, 자기의 어리석임, 자기의 그 아량한 그런 알량한 자존심에 빠져서 허우적대다가 결국 힘들고 얼마나 고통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사랑하는 은혜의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적은 오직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을 내 편으로 내가 모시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의 꿈꾸고 소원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내 삶 속의 현실 속에서 실상이 되는 은혜의 역사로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기적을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소원이 나에게 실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을 내 편으로 삼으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여 주신다. 영광의 영광을 받게끔 우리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갈 길을 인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삶의 자세가 있든지 하나님을 내 편으로 잡는 성도는요, 그 삶 속에서 분명히 기억합시다. 뭔 줄 아십니까? 내 편이 되시는 하나님.
내 편 되시는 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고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괴로워하다 나는 기뻐한다. 왜냐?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나를 통하여 내 편에 하나님께서 한 주간도 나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들이 내 편 되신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어 내 편 되신 하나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짐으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